두암동, 풍향동, 문화동, 석곡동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역을 키우는 문상필입니다. 일할 줄 아는 문상필입니다. 지난 사 년간 주민 여러분 덕분에 의정활동 열심히 하였습니다. 그 덕에 한국지방자치학회에서는 우수조례상을 받기도 하였고, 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서는 최우수상을 이 회 수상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전국 광역의원협의회에서는 의정대상을 저에게 주기도 하였습니다. 언론에서는 행정사무감사를 빛낸 의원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주민 여러분, 내 마을의 동네, 우리 마을의 비전을 어떻게 고민하고 계십니까? 십 년 후에는, 이십 년 후에는 우리 마을이 어떻게 변했으면 좋겠습니까? 그 답을 시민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시민 여러분에게 길을 묻고 답을 찾기 위해서 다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주민 여러분, 저는 칠 대 의회에서 활력 넘치는 광주 공동체를 만들겠습니다. 저희 지역은 영구임대 아파트가 굉장히 많습니다. 영구임대 아파트의 알코올센터, 그리고 주민사랑방, 그리고 주거환경 개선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저희 지역은 도심 공동화 현상이 아주 심각한데 이에 대한 대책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또한 마을이 학교이고 학교가 마을인 동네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특별하게 어린이 청소년을 위한 직업체험관이 들어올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저희 지역은 오일팔 묘역과 무등산 국립공원이 있습니다. 오일팔 묘역과 무등산 국립공원의 관광벨트를 활성화해서 마을의 일자리와 마을 소득이 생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민 여러분, 우리 마을의 십 년 후의 미래와 이십 년 후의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고 싶지 않으십니까? 마을 공동체를 활성화하면서 저희 지역에 일자리가 생기고 마을 소득이 생겨서 사회 안전망을 만들어가는 그런 사회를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